안녕하십니까. 이연주 의원입니다. 남동구의회 의원과 공무원 등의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피해자 보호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남동구의회 의원과 공무원 등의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피해자 보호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의회 구성원이 안심하고 근무할 수 있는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일 조 및 안 제이 조에서는 조례의 목적과 정의를, 안 제삼 조에서는 의장의 책무를 규정했고, 안 제오 조부터 안 제팔 조까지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예방, 신고 및 조치에 관한 사항을, 안 제십일 조 및 안 제십이 조에서는 피해 직원 등의 보호 및 불이익 조치 금지에 관한 사항을 규정했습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제출된 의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